안녕하세요. 코로나에 걸려서 지금 골박에 있습니다. 살도 확 찌고 드디어 코로나가 확진이 됐네요. 일단 아이스크림 좀 먹어보겠습니다. 캔디바. 온도 38도입니다. 38도. 다른 분들은 미각이 없다 그랬는데 전 미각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식욕이 돌아요. 살이 더 확 찔려나 봐요. 캔디바 ASMR 들려드릴게요. 맛있습니다. 벌써부터 지루해서 카메라 한번 켜봤습니다. 계속 출출하네요. 마음이 허해서 그런가? 뭘 하면 좋을까요? 이제 뭐 하냐고요? 이제 또 아이스크림 먹어요. 코로나 때문에 살이 빠지면 안 되거든요. 잘 관리를 해주려고 이렇게 먹습니다. 이거 마치 너 마이크 같은데. 다시 나 같은 사. 아, 오늘 너무 심심한데? 이거 해볼까? 요거 모자가 있네. 자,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놀랄 수 있는데 내가 모자로 변해볼게. 얍. 그 다음 다시 나타나볼게. 얍. 놀랬죠? 내가 베개가 되어볼게. 얍. 내가 다시 나타나볼게. 얍. 내가 잠자리에 누워볼게. 얍. 공허하다. 허전하고. 팔꿈치에 갑자기 모자가 나타나볼게. 얍. 뭐하냐? 뭐하는 거냐 이게. 아, 여기 또 아이스크림 먹고 있었지. 정말 정말 너무너무 심심하네요. 미쳐버리겠네. 무서우니까 이거 스탠드 조금만 줄여놓고 잠자리에, 아니 너무 어둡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리에 들어볼게요. 야. 이틀 차입니다. 나온이가 손수건 차고 있어라 해서 찼는데, 근데 이틀 차 되니까 기침이 조금씩 나요. 아, 코로나 진짜 짜증난다. 약간 몸이 살까지 이런 데 닿으면 닭살이 돋는다 해야 되나? 이거 비타민 뿌려야지. 근데 이게 스프레이처럼 안 나오고 막 씨, 물처럼 찍 나와가지고. 아유, 별로입니다. 나온이가 약을 줍니다. 밥 먹은 거 밖으로 내다 주면 다 치워줘요. 수시로 뿌려주라는데 수시로가 얼마나 뿌리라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생각날 때마다 뿌리고 있는데 계속 계속 뿌리라고 뿌리라고 뿌리라고. 한 번 뿌리니까 두 번 뿌리라고 그러고. 우리 나온이가 잘 챙겨줘서 좋은데 살짝 과할 때가 있어요.
아이스크림 줘?
<laughs>
아이스크림 주냐고.
아이스크림 하나 줘. 3일 차입니다. 오늘은 근데 목이 좀 아파요. 양쪽 그 등이랑 이런 데가 좀 아파요. 아, 막 누워있는 것도 지겨워 죽겠네. 계속 누워있고 밥 먹고 누워있고 밥 먹고 간식 먹고 누워있고 밥 먹고. 살이 더 찔 것 같은데.
제가 3, 4일 차에는 좀 아파서 영상을 못 찍었네요. 목이 엄청 아파지고 막 근육통 있고 지금 오늘은 딱 6일 차예요. 아, 좀 괜찮네. 이게 또 거짓말처럼 나아지네. 아주 거짓말처럼 싹 나아져. 이게 어쩜 이렇게 거짓말처럼 나아지지? 약도 잘 먹었고 <coughs> 근데 장기침은 아직 계속 합니다. 이제 내일 하루만 격리하면 돼요. 쉬어야지. 뭐야? 이거 뭐 새야? 물인데 왜 이렇게 새 소리가 나? 뭐지? 마치 병아리를 마시는 느낌? 왜 이런 소리가 나? 뭔가 물을 먹고 있지만 병아리한테 미안해지는 느낌이 왜 드는 거야 이거? 내일이면 이제 완전한 격리 해제스. 근데 우리 집 식구들은 코로나 걸려서 그런가 집에 잘 안 들어오네요. 코로나가 아주 안 좋네요. 집에서도 눈치 봐야 되고. 외로운 싸움이었다. 안녕하세요. 제 친구 병아리를 소개합니다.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아, 너무 좋아. 아, 이제 살 것 같아. 이 골방에서 나와서 살 것 같아요. 내가 살아있음을 느껴. 내일부터 출근을 해야 되겠죠? 회사에 좀 민망하네. 일주일 동안 휴가 갔다 오고 일주일 <laughs> 격리해서 2주를 쉬었어. 출근하기 싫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너무 좋아. 기분이 좋아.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 아프니까. 네. 청소를 좀 하고. 아, 보자 보자. 그리고 격리 기간 동안 제 친구가 되어준 이 병아리 친구. 병아리 친구 아시죠? 인사해. 구독자님들이셔. 맥북이 있어서 그래도 외롭지 않았다. 우리 병아리 친구. 이 병아리 아리야. 아, 저기 갖다 놨구나. 병아리 친구와 이 맥북이 있어서 그나마 버틸 수 있었다. 그리고 내가 무섭지 않도록 내 방을 은은하게 비춰주었던 이 녀석, 너도 좋았다. 코막힘과 목에 기침을 앓고 있을 때 나에게 한결의 숨이 되어주었던 가습기, 이 가습기 때문에 너무 좋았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처음에 놀잇감이 되어주었던 이 친구, 정말 정들었지만 이제 떠나보내줘야 될 시간입니다. 이제 떠나보내줘 볼게. 얍! 청소 다 하고 나서 이제 이거 바닐라 라떼거든요. 근데 바닐라 라떼 먹었는데 단맛은 나는데 커피 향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 그래서 냄새가 계속 안 나길래 우리 김치 냉장고를 열어가지고 김치 냄새 이렇게 맡았는데 냄새가 안 나. 후각이 아예 없는데? 그래갖고 내가 나온이한테 방금 카톡으로 아, <laughs> 나 진짜 어이없어. 혼자 지냈는데 생각보다 호레비 냄새가 안 난다는 줄 알았대. 아니, 오빠가 냄새가 안 난다는데 무슨 냄새? 호레비 냄새? 그럼 나한테 호레비 냄새가 났다는 거야? 아니, 물론 안 나진 않았어. 나도 인정해. 며칠 동안 안 씻어서 냄새가 나긴 했어. 근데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바로 저 호레비 냄새라고 하지? 남자들은 어쩔 수가 없나 봐. 뭔가 혼자 막 이렇게 있고 하면 특유의 호레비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식초를 한번 마셔볼까? 식초 냄새를 한번 맡아봐. 잠깐만. 냄새를 좀 맡아보려고 사과 식초랑 진간장을 갖고 왔어. 안 나! 식초 냄새가 전혀 안 나네? 이거 봐, 간장 냄새가 안 나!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어우, 신기해. 돌아오나요? 숟가락으로 한번 식초를 좀 따라서 맛은 어떤가 한번 봐야겠어. 오, 개무서워. 아무튼 이따가 이제 곧 나온이가 1시간 뒤쯤이면 올 테니까 이따가 나온이를 한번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댔어. 나온아!
여보 축하해. 격리 해제. 예. 냄새가 아예 안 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